댓글 요청 주신 팔란티어테크 피엘티알입니다. 월봉 단기선 파동 차트에서 매도세로 일봉 단기선 이탈 상태로 월봉 단기선과의 이격이 커 이 개월 내외 이격 조정 가능성을 체크해야 합니다. 일봉 차트입니다. 단기선 이탈 흐름으로 일월과 같이 추세선 지지 및 이평 조정이 필요하며 스윙선 백과 중기선 팔십오 부근에서의 체크가 필요합니다. 두 달 이후 중기선에서의 타점이 매력적인 맥점입니다. 파인스크립트로 세팅된 백이십 분봉 기준, 현재 중기선 반등 상태로 단기선 및 스윙선의 매물을 소화할지 수급 및 방향성 체크를 하며 보유자분들은 물량 대응이 필요합니다. 월봉, 주봉, 일봉 단기선에서의 매수 매도 판단 시 높은 확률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. 테슬라는 십이월 말부터 단기선에서의 이탈 흐름을 일월 초 스윙선 터치 후에 계속적으로 턴지지 수급 없이 일월 말부터는 스윙선 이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기준 삼백사십 매물대 약반등 여부 후 매도세가 이어져 이에서 사 개월 내외 추가 조정 텐션으로 전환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제주 반도체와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유사 수급 패턴 시나리오입니다. 작년 십이월 십이일 반등 맥점 수급 체크 메모했던 제주 반도체의 주봉입니다. 십이월 중순부터의 수급 및 일월 초 주봉 기준 단기선 위로 안착 흐름 후 주봉 기분 스윙선 터치 이후 윗꼬리 형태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제주 반도체 일봉입니다. 일봉 기준 중기 추세선과 단기선의 교차 임박 지점으로 다음 주 방향성에 따라 대응이 필요하며 단기선 이탈 흐름에서는 현재 반도체 관련주들의 수급이 이어지고 있어 스윙선에서의 지지 체크가 중요합니다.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주봉입니다. 제주 컴퓨터와 유사 패턴 가능성으로 일 번 지점에서 위 지지 형태 시 이 번까지 위 목표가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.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일봉입니다. 보유하신 분들은 일봉 단기선의 지지 및 추세를 지켜보며 대응이 필요하며 이 종목 모두 매물대의 부담이 있어 대응의 중요성이 강조됩니다. 고릴라 테크놀로지 그르르르입니다. 주봉 기준 단기선 상승 및 스윙선과의 교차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일봉 기준 스윙선과 중기선 골든크로스 후 단기 및 스윙선 확장 추세 흐름에서 단기선 부근 매수 타점이었습니다. 패턴을 잘 체크하시고 파동 텐션이 빠른 패턴으로 단기선과의 이격이 크므로 단기선의 팔로우 및 지지 여부를 체크하며 적절한 분할 매도 및 홀딩을 고려해야 합니다. 본 종목은 월봉 단기선 추세 전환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. 월봉 단기 추세, 지지선 병합 지점의 초입으로 단기선 부근 매매 타점을 체크해볼 만합니다. 주봉 기준 단기선 및 스윙선 교차 구간으로 맥점으로 적합합니다. 재무제표 흑자 전환에 따라 직관적인 시장의 관심이 차트의 반영을 추측해볼 수 있으며 해당 종목의 디테일한 분석 및 매매를 체크해볼 만합니다. 해당 종목의 관점 및 궁금하신 점은 채팅창으로 문의주세요. 월봉, 주봉, 일봉 단기선에서의 매수 매도 판단 시 높은 확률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.
빅베어AI홀딩스 일봉과 백이십 분봉입니다. 일봉 기준 노란색 단기 추세 및 지지선 병합 상승 추세와 흰색 스윙 추세선 및 지지선 지지 흐름에서의 맥점입니다. 일이공 분봉 기준 노란색 단기선 병양 상승 추세 및 스윙 및 중기 골든 크로스입니다. 일봉 및 백이십 분봉 매수 맥점으로 사운드 하운드 등 완성도 높은 조정 이후 상승 가능성이 높은 패턴으로 눈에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. 엔비디아 월봉입니다. 과거 일 번 동그라미 단기선 추세 및 V 반등 부분이 중장기 맥점입니다. 현재 월단기선 이탈 후 재진입 상태이지만 추세가 감소한 상태로 장기적으로 이 번 스윙선에 매물 터치 가능성이 있습니다. 엔비디아 일봉입니다. 스윙선 백삼십팔 중기선 백삼십삼에서 백삼십에서 발표 전 삼각수렴 중에 있어 저항 지지에서의 수급 대응 지점입니다. 월봉 주봉 일봉 단기선에서의 매수 매도 판단 시 높은 확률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. 나스닥 백 월봉입니다. 스윙선을 지지하며 단기선 상승 초입인 일 번 맥점과 단기선 병합 지점에서 상승 초입인 이에서 삼 번이 맥점이니 패턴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현재 월 단기선을 지지하며 큰 매도세 없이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일봉 차트입니다. 단기선과 스윙선을 기준으로 우상향 박스권을 보여주고 있어 큰 이벤트가 없는 한 당분간의 추세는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월봉 주봉 일봉 단기선에서의 매수 매도 판단 시 높은 확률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.